안녕하세요. 복덕맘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인데 잘 지내고 계세요? 부모님들도 챙겨야 되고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도 또 어린이날 이것저것 또 챙겨야 되고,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부처님 오신 날도 있고 조금 있으면 또 스승의 날도 다가오네요. 그래서 5월은 좀 바쁘고 금전적으로 지출이 좀 많기도 하지만 가정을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느끼라는 그런 달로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요즘 집을 보러 오는 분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이 집 나중에 잘 팔릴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다시 팔기 쉬운 집과 그 반대로 팔기 어려운 집에 대해서 차이점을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사실 실거주자도 결국에는 언젠가 팔게 될 거잖아요. 10년 뒤, 20년 뒤라도 사고 싶은 사람이 많은 집이라면 지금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결국은 손해보지 않고 나올 수 있는 집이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넓고 좋아 보여도 팔기 어려우면 사실 답답한 자산이 될 수 있어요. 애물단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건 다시 팔기 쉬운 집 특징, 그리고 반대로 다시 팔기 어려운 집의 특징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집은 결국 사람이 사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다시 팔기 쉬운 집의 특징 첫 번째, 생활 입지가 좋은 곳입니다. 초등학교 도보권, 마트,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밀집된 지역은 지금도 나중에도 찾는 사람이 끊이지 않아요. 지금 신설역 예정인 이런 지역은 호재처럼 지금 보이지만 사실 말만 무성하고 5년, 10년이 되어도 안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현실적인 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는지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대중적인 구조와 평형입니다. 무조건 넓은 집이 좋은 거는 아닙니다. 오히려 다시 잘 팔릴 수 있는 집은 84제곱미터 이하, 판상형 구조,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누구나 선호하는 구조가 훨씬 유리합니다. 드레스룸이나 팬트리 공간이 너무 커서 방이나 거실이 조금 좁게 빠진 경우에는 처음에는 조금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나중에는 매수자 반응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은 있어요. 그리고 베란다 확장 여부, 그리고 계단식인지 복도식인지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연식이 한 10년 전후, 그리고 관리가 잘 된 단지는 나중에라도 팔기가 조금 쉬워요. 너무 낡은 집은 수리비 걱정이 조금 되고요. 너무 새 집은 이미 이제 프리미엄을 받고 들어왔기 때문에 되팔기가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다시 팔기 좋은 집은 입주 5년에서 10년 정도로 관리비도 조금 안정적으로 되어 있고 외관이 깨끗하게 잘 관리된 단지입니다. 특히 커뮤니티 있는 아파트인 경우에는 조금 더 사람들이 선호를 하겠죠. 그래서 같은 지역에서도 재판매 시 이런 조건들 때문에 가격 체감 차이는 조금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실거주 중심의 단지가 좋습니다. 투자자보다는 실거주자가 많은 단지는 가격이 나중에라도 크게 빠지지 않아요. 학군이나 직장 접근성, 그 다음에 조용한 환경 때문에 계속 거주하려는 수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 중심의 단지를 조금 찾아보시면 조금 나중에 팔기에도 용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시 팔기 어려운 집의 특징은 뭘까요? 말씀드린 네 가지 조건, 그 외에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거를 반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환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면, 평형 자체가 희귀평형, 우리 66이나 99 이런 것들은 구조도 조금 애매하고 하기 때문에 매수자 폭이 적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비인기 구조 있잖아요. 복도형으로 되어 있거나 방 두 개에 거실이 조금 너무 넓게 이렇게 또 빠진 이렇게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구조는 아무래도 조금 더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입자가 너무 오랫동안 거주해서 집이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에는 집을 팔 때 사실 집 보는 거 협조 받는 것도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손님들 보면 세입자 기간이 만기가 다가오면 그때쯤에 이제 세입자 보증금 내주시고 본인들이 조금 들어오셔서 집을 좀 정돈하고, 그다음에 이제 집을 잘 팔기 좋은 조건, 그러니까 집을 잘 보여줄 수 있다든지 아니면 좀 정리가 잘 돼 있다든지 이런 조건으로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매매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집을 고를 땐 지금의 편의성도 중요하지만 이 집을 나중에 또 누가 사주겠지라는 시선으로 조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준으로 보면 잘 고른 집은 결국에 나중에 돈이 되거든요.
오늘 내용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많이들 아는 내용이기는 하지만 제가 또 환기 차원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모르셨던 분들은 잘 생각해 두셨다가 나중에 매매를 하실 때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도 조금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러면 궁금한 내용 있으면 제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만큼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